동시지방선거 개표관리 개함부 투표함 개함.
이번 시간은 개함부 업무 처리 요령입니다. 개함부는 투표함을 개함하여 투표지를 가지런히 정리하고 투표지 분리기 운용부에 투표지를 인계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지방선거는 투표함 안에 여러 종류의 투표지가 들어있으므로 선거별로 구분해서 투표지를 정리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함부의 구성, 담당자별 업무 처리 요령과 개함부에서 많이 발생하는 사례별 대처 요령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투표함 개함 동영상을 본 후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개표 참관인 참관하에 투표함의 봉쇄, 봉인 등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이상이 없으면 위원장의 개표 지시에 따라 투표함을 열고 개표상 위에 투표지를 쏟아 펼칩니다. 이 과정에서 투표함 상단에 부착된 투표록 사본은 책임 사무원에게 인계합니다. 투표함 내부에 투표지가 달라붙어 있거나 개표상 아래에 떨어진 투표지가 있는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개표 사무원들은 접혀있는 투표지를 한 장 한 장씩 펼쳐 색상 또는 길이에 의해 선거별로 구분하고 일정한 방향으로 가지런히 정리하여 선거별로 각각 바구니에 담습니다. 투표지의 선거별 구분을 잘못하거나 가지런히 정리하지 않으면 투표지 분류기에서 재확인 대상이 되어 개표 사무가 지연되므로 주의를 집중하여 구분 정리합니다. 책임 사무원은 투표록 사본을 선거별 바구니에 각각 한 부씩 담고 찢어지거나 훼손된 투표지는 다른 투표지와 구분되게끔 운반용기의 맨 위에 담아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에 인계합니다. 개함부의 구성.
개함부의 구성입니다. 개함부는 책임사무원, 투표지 회수사무원, 투표지 정리사무원, 투표함 개함 사무원으로 구성합니다.
투표지 회수 사무원이나 투표함 개함 사무원도 해당 업무가 없는 때는 투표지 정리를 같이 합니다. 개함부 업무는 참관인 참관하에 투표함의 봉쇄 봉인 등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투표함을 열고 개표상 위에 투표지를 쏟고 투표지를 선거별로 구분 정리한 후 정리된 투표지와 투표록을 투표지 분리기 운영부로 인계하는 것입니다.
담당자별 업무 처리 요령.
담당자별 업무 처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개함부 책임사무원의 업무입니다. 첫 번째, 투표함 개함 안내. 두 번째, 투표록 사본 확인 후 선거별 바구니 준비. 세 번째, 투표지 정리 안내. 네 번째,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처리. 다섯 번째, 투표지 및 투표록 등 선거별 인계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업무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책임사무원의 첫 번째 업무는 투표함 개함 안내입니다. 위원장의 일반 투표함 개함 선언 이후에 투표함 개함 사무원이 투표함을 개함하게 합니다. 책임사무원의 두 번째 업무는 투표록 사본 확인 후 선거별 바구니 준비입니다. 투표함 개함 사무원이 건넨 투표록 사본에 의거 투표구를 확인한 후 선거별 바구니를 준비합니다. 책임 사무원의 세 번째 업무는 투표지 정리 안내입니다. 개표 사무원이 투표지를 선거별로 가지런히 잘 펴서 정리하도록 안내합니다. 책임 사무원의 네 번째 업무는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처리입니다. 개표 사무원이 투표지 정리 과정에서 다른 선거에 잘못 투입된 투표지가 나오면 책임 사무원에게 인계토록 합니다. 잘못 투입된 투표지는 다음과 같이 처리합니다. 먼저 투표지 바구니별로 잘못 투입된 투표지를 모두 모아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봉투에 넣고 봉투 겉면에 선거명, 선거구명과 선거별 투표지 매수를 기재하고 책임사무원 성명을 기재합니다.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봉투는 선관위 전담 직원에게 인계하면 됩니다.
책임사무원의 다섯 번째 업무는 투표지 및 투표록 등 선거별 인계입니다. 투표지 회수 사무원이 투표지를 선거별로 바구니에 담도록 하고 그 위에 투표록 사본을 올려놓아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에 인계토록 합니다. 5. 훼손된 투표지는 투표록 사본 위에 올려 인계합니다. 다음은 투표함 개함 사무원의 업무입니다. 첫 번째, 투표록 사본 책임 사무원에게 인계. 두 번째, 투표함 이상 유무 재확인. 세 번째, 투표함 개함. 네 번째, 빈 투표함 적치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업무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투표함 개함 사무원의 첫 번째 업무는 투표록 사본을 책임 사무원에게 인계하는 것입니다. 책임 사무원의 지시에 따라 투표함을 개표상 위에 올려놓고 투표함 위에 있는 투표록 사본을 책임 사무원에게 인계합니다. 투표함 개함 사무원의 두 번째 업무는 투표함 이상 유무 재확인입니다. 개표 참관인의 참관 하에 투표함에 특수봉인지 부착 및 서명 등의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투표함을 일괄 검사한 경우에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투표함 개함 사무원의 세 번째 업무는 투표함 개함입니다. 투표함의 앞뒤쪽 스티커를 제거한 후 자물쇠 가운데를 니퍼로 절단하여 투표함 뚜껑을 엽니다. 다음으로 투표함을 개함하여 개표상 위에 투표지를 쏟은 후 개표상 전체에 골고루 펼치도록 개표사무원에게 안내합니다. 투표함 개함 사무원의 네 번째 업무는 빈 투표함 적치입니다. 투표함 내부에 투표지가 있는지 확인하고 빈 투표함은 지정된 장소에 갖다 놓습니다. 이때 투표지가 분실되지 않도록 투표함 안의 바닥면이나 개표상 아래 등을 철저히 확인합니다. 다음은 투표지 정리사무원의 업무입니다. 첫 번째, 투표지 선거별 정리. 두 번째, 투표지 선거별 취합. 세 번째, 찢어진 투표지나 다른 선거 투표지 처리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업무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투표지 정리 사무원의 첫 번째 업무는 투표지를 선거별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개표상 위에 있는 투표지를 선거별, 색깔별로 모읍니다. 접혀있는 투표지가 없도록 한 장씩 펼쳐 인쇄면이 앞쪽으로 오도록 똑바로 정리합니다. 투표지를 가지런히 정리하지 않으면 투표지 분리기가 멈추게 되어 개표가 늦어지게 됩니다. 투표지 정리 사무원의 두 번째 업무는 투표지를 선거별로 취합하는 것입니다. 투표지가 일정한 양이 되면 개표상 위에 있는 바구니에 선거별로 담아 놓습니다. 투표지 정리가 끝나면 선거별 투표지 바구니를 책임사무원 쪽으로 보냅니다. 투표지 정리 사무원의 세 번째 업무는 찢어진 투표지나 다른 선거 투표지 처리입니다. 심하게 구겨지거나 찢어진 투표지, 끈적끈적한 물질이 묻어있는 투표지는 따로 모아 책임사무원에게 인계하고 다른 선거나 선거구의 투표지가 발견되면 이 또한 책임사무원에게 인계합니다. 다음은 투표지 회수 사무원의 업무입니다. 첫째, 투표지 선거별 회수. 둘째, 투표지 등 선거별 인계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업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투표지 회수 사무원의 첫 번째 업무는 투표지 선거별 회수입니다. 정리된 투표지가 들어있는 바구니를 인계받아 인쇄면이 앞쪽으로 오도록 한 방향으로 가지런히 정리하여 선거별로 바구니에 담습니다. 투표지가 선거별로 혼입되지 않도록 투표지를 한 장 한 장 확인하면서 정리합니다. 투표지 회수 사무원의 두 번째 업무는 투표지 등 선거별 인계입니다. 투표지를 선거별로 바구니에 담고 그 위에 투표록 사본을 올려 해당 투표지 분리기 운용부에 인계합니다.
주요 사례 대처 요령.
주요 사례 대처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선거 또는 다른 읍면동 또는 투표구에 투표지가 혼입된 경우입니다.
이럴 때에는 투표관리관의 인영을 확인하여 투표구별로 구분하여 정리합니다. 투표관리관의 사인이 누락되어 있는 때에는 확인이 어려우므로 책임사무원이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봉투에 넣고 봉투 겉면에 선거명, 선거구명과 투표지 매수를 기재하고 성명을 기재한 후 선거관리위원회 관리계장 등 직원에게 인계합니다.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봉투 작성 예시입니다. 해당 투표지에 선거명과 선거구명을 적고 매수를 기재합니다. 투표지가 발견된 투표함을 적은 후 책임사무원 성명을 기재합니다. 다음 사례는 관내 사전투표함 개함 시 회송용 봉투 없이 투입된 관내 사전투표지가 발견된 경우입니다. 회송용 봉투 없이 투입된 해당 위원회의 관내 사전투표지나 다른 위원회의 관내 사전투표지 또는 회송용 봉투, 관내 사전투표함에서 발견된 투표지 봉투가 있는 경우에는 선거관리위원회 관리계장 등 직원에게 인계합니다. 다음 사례는 개함 완료 후에 빈 투표함 또는 개표장 주변에서 투표지가 발견된 경우입니다. 이럴 때에는 책임사무원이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봉투에 해당 투표지를 넣어 선거관리위원회 관리계장 등 직원에게 인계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례별 대처요령에 대한 동영상을 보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투표함을 개함하여 투표지를 선거별로 가지런히 정리하는 개함부. 개함부에선 어떤 돌발 상황에 주의해야 할까?
지금부터 2018년 6월 13일 실시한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관내 사전투표함을 개함하겠습니다. 참관인들께서는 투표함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없습니까?
네, 이상 없습니다.
이상이 없으면 개함부에서는 투표함을 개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왜 관내 사전투표함에 회송용 봉투가 들어있지?
응? 회송용 봉투는 관내 사전투표함이나 거소투표함에서만 나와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관내 사전투표함에 회송용 봉투가 있으면 안 되는 거 맞지?
응, 난 분명히 그렇게 배운 것 같은데. 내가 잘못 기억하는 걸까?
아니야, 나도 그렇게 기억해. 그럼 이 회송용 봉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지금부터 일반 투표함을 개함하겠습니다.
전에 교육받을 때 읍면동 단위로 개표를 진행한다고 배웠던 것 같은데, 이건 어떤 방식인 거지?
읍면동 단위 개표는 하나의 읍면동 내 모든 투표구의 투표함을 한 개함부에서 동시에 개함해서 선거별로 투표지를 분류하는 방식이야.
그러면 개표 상황표도 읍면동별로 하나씩만 작성하면 되니까 더 편리하겠구나.
그렇지. 지금 이 개함부에서는 중앙동 투표지만 있으면 되니까 잘 봐봐.
알았어. 아까 중앙동 투표지라고 했지?
음,
근데 왜 문원동 투표지가 여기 있지?
음? 어디 봐. 어, 정말 문원동 투표지네? 이게 여기 왜 있지? 이럴 땐 어떻게 하지?
개함부에서 발생한 돌발 상황, 과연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 관내 사전투표함에서 관외 선거인의 회송용 봉투나 잘못 투입된 사전투표지 투입 봉투 등이 발견된 경우에는 잘못 투입된 사전투표지 등 투입 봉투에 넣어 관외 개표 책임 사무원 등에게 인계하면 됩니다. 또한 다른 읍면동 또는 다른 선거의 투표지가 발견된 경우에는 잘못 투입 구분된 투표지 투입 봉투에 넣고 봉투 겉면에 선거명, 선거구명과 투표지 매수를 기재한 뒤 책임 사무원이 서명 후 관리계장 등에게 인계합니다. 개함이 완료되면 선거별로 구분된 투표지를 각각 바구니에 담고 읍면동별 선거인수 및 투표용지 교부수 집계표와 함께 지정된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에 인계하면 개함부의 일이 마무리됩니다.
이번 시간의 주요 학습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함부, 투표함 개함에 대하여 학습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에 대하여 학습하겠습니다.